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링입니다. 저는 이제 다마고치 2기 첫 강의를 하기 위해서 여기 대전역에 왔습니다. 이제 대전역에 와서 오늘 지금 7시 한 10분쯤인데, 아침 7시 10분쯤인데 이제 서울역 한 9시쯤 도착을 해서 10시부터 이제 첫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강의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려고 하는데, 야외 촬영은 처음이어가지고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촬영 찍기가 너무 민망하네요. 어쨌든 처음 강의 찍으러 출발하겠습니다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.
컴퓨터에서는 이제 사무실 구글 시트를 쓸 거고, 집 컴퓨터는 집 구글 시트를 쓰겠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 첫 강의를 끝내고 지금 밤 10시쯤 됐는데, 제가 대전에 살잖아요. 대전에 굳이 안 가고 여기 근처 모텔에서 자고 내일 일요일 강의를, 두 번째 강의를 다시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첫 강의 후기 소감을 말씀드리자면요. 솔직히 개판이었습니다. 이게 뭔 말이냐면 저희 강의장이 와이파이가 너무 안 됐어요. 와이파이가 너무 안 돼서 솔직히 말해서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이 제대로 못 들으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강의를 처음 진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진행력도 조금 딸리고, 그래서 첫 강의는 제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 반 정도까지는 했는데 거의 8시간 반 한 거죠. 그런데 오늘은 열심히는 했지만 개판이었다. 그래서 내일 강의는 어떻게 할 거냐면, 제가 지금 20명을 데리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한 사람한테 강의를 하면은 다른 19명은 그냥 멍 때리고 있거나 다른 걸 하거나 그래야 되는 그런 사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할 거냐면, 제가 봐줘야 되는 사람 걸 제가 가서 봐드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컴퓨터를 애니데스크로 연결해서 저희 빔 프로젝트, 저희 강의장의 모든 수강생들이, 모든 다마고치 분들이 다 보실 수 있도록, 그러면서 이거는 무엇이 잘못됐고 이렇게 고쳐야 된다, 이런 걸 20명들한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온라인으로 듣는 분들 계신데 내일은 그 현장을 휴대폰으로 찍으니까 화면도 좀 잘 안 보이고 제 목소리도 저랑 좀 거리가 멀다 보니까 소리가 묻히는 경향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은 제 노트북 화면을 온라인 강의로 하고 제 마이크와 스피커도 제 바로 앞에 있어서 화면도 잘 보이고 제 목소리도 잘 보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보이스톡에 들어오셔서 같이 이제 오프라인 분들과도 뭐 소통할 수 있으면 뭐 어쨌든 같이 참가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카카오톡 보이스톡도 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한 사람이 문제를 발생하면 다른 20명도 다 소통을 하면서 이건 이런 문제입니다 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내일은 조금 더 오늘보다 더 개선된 모습으로, 조금 더가 아니라 더 열심히 더 좋게 개선을 한번 생각을 해봤으니까 내일은 한번 그렇게 강의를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너무 개판이어서 제가 지금 다시 화상회의를 열려고 합니다. 그 줌 같은 거 이제 네이버 메일로 화상회의를 열 건데, 화상회의를 열어서 오늘 온라인으로 들으셨던 분들은 다 들어오셨으면 좋겠고, 오프라인이셨던 분들도 뭐 들어오셔서 들으시면 좋겠죠. 그리고 그 화상회의를 한 다음에 오늘 강의 요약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. 그리고 유튜브에 또 우리 수강생들, 우리 다마고치 분들만 보실 수 있도록 녹화본을 유튜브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오늘 조금 많이 어설프고 개판이었지만 이렇게라도 조금 회생이 조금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내일은 조금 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체계적으로 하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첫 강의라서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도 조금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내일은 더 체계적으로 더 깔끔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